안녕하세요. 소히아기꿀벌 유리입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실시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네, 실시간 들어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네, 빠르게 할게요. 여기 유튜브에 들어가십니다. 네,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여기 돋보기 모양이 뜰 거예요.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시고 액괴 실시간 치세요. 그런 다음 이렇게 뜨시죠? 그런 다음 여기 뭐지? X 옆에 있잖아요. 오른쪽에 있잖아요. 아니, 오른쪽 맨 끝에 쪽에 네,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걸 눌러주십니다. 네, 눌러주시면 여기 실시간 이렇게 뜨거든요. 여기 이런 건 누르지, 여기 기능별 중에서만 실시간을 누르시고 여기 검색 필터에서 쭉 이쪽까지는 누르시면 안 돼요. 네. 이 실시간 누르시고 적용 누르세요. 네, 그럼 여기 이런 거는 지금 이렇게 빨간색 실시간이라고 안 떠 있죠? 네, 그럼 이건 실시간이 아니라 그냥 동영상입니다. 네. 그러니까 저는요, 어느 실시간으로 들어갈까요? 네, 이쪽 실시간 들어가고 싶다. 이쪽 실시간 버튼을 확인하세요. 그런 다음 여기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 실시간 이렇게 뜰 거예요. 네,
차차. 두 분 시청 중이신데 한 분은 말씀이 없으시네요.
여기 채팅하기 누른 다음에
미팅 중이신가? 여긴 지금 낙서가 되어 있으니까 달빛 달빛.
이런 식으로 써서 여기 보내기 쓰면 됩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.
미안해, 내 글씨체가 겁나.